임명장 수여에는 다시 한번 김종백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는데요. 정승원, 윤종호, 한윤희, 윤태규, 김동욱, 장정구, 장미화, 김경욱, 김명희, 김복림, 김선미, 노현서, 송재량, 이송민, 임성현, 최경순, 최현미, 최명희, 유우성님 이상 19명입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여러분, 문화 스포츠의 영웅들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소리 질러! 대한민국 위상을 높이는 주인공들, 오늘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얼굴이 익으신 분도 있고 또 처음 뵙는 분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분들을 통해서 전 세계인들이 울고 웃고 희망을 가졌던 그런 스포츠와 문화의 주인공이라는 걸 아시면 고맙겠습니다. 전체 차렷! 오늘 오신 모든 가족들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가운데에서 임명장 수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승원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정승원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 스포츠봉사단 사무총장에 임명합니다. 2018년 7월 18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윤종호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윤종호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 스포츠봉사단 사무국장에 임명합니다. 한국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한윤님,
한윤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임명장 한윤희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스포츠봉사단 단장에 임명합니다. 2018년 7월 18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윤태규님이십니다.
임명장 윤태규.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스포츠봉사단 문화단장에 임명합니다. 2018년 7월 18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다음은 김동욱님 화백님이십니다.
임명장 김동욱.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스포츠봉사단 예술단장에 임명합니다. 2018년 7월 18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장정구님이 불참하셨기 때문에 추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미화님 순서이십니다.
임명장 장미화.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스포츠봉사단 고문에 임명합니다. 2018년 7월 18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김경옥님이 수상하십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경옥님. 안 계십니까? 김경옥. 본인 이름을 잘 모르시겠습니까? 아하, 본인 이름을 싫어하십니까? 바꿔드릴까요? 네. 아주 이쁜 이름을 갖고 있는 김경옥님. 귀하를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문화예술 스포츠 봉사단 위원회에 임명합니다. 한국신지식인협회 중앙회 회장 김종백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김명희님. 김명희님, 네, 어서 나오십시오. 임명장 김명희 이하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김복림님. 임명장 김복림 이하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김선미님. 임명장 김선미 이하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노현서님. 임명장 노현서 이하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송재량님이십니다.
임명장 송재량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송민님이십니다. 이송민님. 아, 안 계시군요. 네. 임성현님. 임명장 임성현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경순님. 임명장 최경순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현미님. 최현미님 안 계시죠? 그 다음 최명희님 어서 나오십시오. 최명희님이십니다. 임명장 최명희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우성님 계십니까? 유우성님 추후에 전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래 기념 촬영 전체 함께 하시겠습니다. 혹시 현수막? 네, 현수막. 그렇죠. 한쪽에서 잡아주시고, 네, 저 끝에 잡아주세요. 네, 아까 화백님은 쫙 펴지던데, 이건 똑같은 천인데 정말 안 펴집니다. 참 신기하죠? 네, 저 쩔쩔매는 거 보세요. 역시 화백님의 손이 거쳐야 훌륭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조금만 더 좁혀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끝에 계신 분들이 짱짱하게 당겨주세요. 아이, 좋아요. 왼쪽으로 됐습니다. 자, 봉사단. 네. 봉사단 하면, 아이. 네. 봉사단 여러분들은 이제 표정이 좋아서 뭘 해도 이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앞으로 도네이션 하는데, 그리고 봉사하는 데서 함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가 함께 이분들과 이런 따뜻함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